안녕하세요. 날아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KG모빌리티 9 쌍용의 뉴 체어맨 W 되겠습니다. 오늘 세대 총 3대 준비했는데 가격순이 아니라 최신 입고된 순으로 준비해봤습니다. 6월 20일부터 6월 25일까지 총 3대 입고된 차량, 최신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뉴 체어맨 W 700 사륜이죠. 1120만원, 15년 최초 등록에 11만 3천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괜찮습니다. 검정색 색상이고요. 이 차량 6월 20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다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합니다. 옵션 정말 풍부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자리 굉장히 쾌적하고 넓어요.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그리고 기어봉, 에어서스, 그리고 메모리 시트, 그리고 그 열선 통풍 돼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뒷자리 열선입니다. 2열 공간 열선이고요. 2열에서 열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버튼들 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워큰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 있지만 단순한 판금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체어맨 W 700, 이 차량도 사륜이고 프레스티지입니다. 완전 무사고, 쇼바 상태 좋습니다. 770만원, 13년 최초 등록에 14만 2천 킬로, 검정색 색상이고요. 6월 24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놔서 정말 깔끔하죠. 운전석, 그리고 2열 공간 정말 넓고 쾌적합니다. 2열 공간 동승객을 위한 차량이라고 해도 되겠죠. 전방 센터페시아, 핸들, 그리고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에어쇼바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2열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열선, walk-in 시트, 그리고 운전석 도어 핸들 열선 되겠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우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700 프레스티지 799만원. 차량 보험 이력 0원짜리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에어서스 타이어도 4짝 다 70% 이상 남아있고요. 799만원, 12년 최초 등록에 85,000km, 연식은 조금 있지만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편에 들어갑니다. 검정색이고요. 이 차량은 6월 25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죠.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기어봉, 핸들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공조기, 그리고 2열 공간, 2열 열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옵니다. 에어서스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운전석 도어, 전동 트렁크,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지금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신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